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받들어 한 절씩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라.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이십이 절 이하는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입장에서 나온 다윗의 시입니다. 앞부분에서 우리는 다윗 한 사람의 음성을 들었지만 이 뒷부분에서는 여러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앞부분에서는 고통과 외로움과 두려움의 음성을 들었지만 오늘 이 이후는 환희와 감사와 그리고 열정으로 가득 찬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어느새 앞으로 오실 다윗의 그 후손 곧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 이루어질 구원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오실 메시아를 믿는 자들은 구속자 메시아의 고난과 승리로 인해 구원을 얻고 승리의 반열에 서게 될 것을 알려줍니다. 놀랍게도 이 승리의 메시아는 다윗의 그 후손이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사람으로 오셔서 자기 백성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 후 만왕의 왕과 만유의 주가 되셔서 온 우주를 다스릴 겁니다.
그러므로 이십이 절 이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승리의 부활 사건과 연관됩니다. 시인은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온 세상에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을 너무나 선명하게 보면서 시를 쓰고 있습니다. 그 선명함이 너무 분명해서 예언의 시 같지가 않고 마치 발생한 역사를 기록하는 것 정도로 지금 시제가 이 과거나 완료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이런 문맥 속에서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을 먼저 보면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히브리서 이 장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이 성취된 후 주님은 백성들을 대표하여 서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의 인류의 대표였듯이 예수님은 그의 피로 사신 새 인류의 대표입니다. 부활 승천하셔서 새 인류의 대표가 되신 우리 예수님은 모든 새 인류 가운데 하나님의 맏아들이며 또한 모든 형제들의 맏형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 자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지금 바로 이 히브리서 이 장의 내용이 지금 오늘 시편 이십이 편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어요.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다. 이 히브리서 이 편에 나오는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유의 주, 영광을 얻으신 우리 주님을 말씀하고 그분은 정확하게 내가 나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함께 그들과 함께 주를 찬송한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용을 시편 이십이 편에서 하고 있으니 지금 시편 이십이 편의 이십이 절의 내용은 바로 부활 이후의 내용을 다윗이 보고 노래한 것으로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 다윗은 본문 이십삼 절에서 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주의 백성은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부르짖습니다. 야곱의 모든 자손은 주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합니다. 거기 이제 두려움이라고 썼는데 이십삼 절의 개역개정은 두려움이라기보다는 야레라고 해서 경외한다는 표현으로 항상 번역하듯이 했으면 더 좋을 뻔했어요. 아마 경외라는 단어가 겹칠까봐 일부러 하나는 두려움, 하나는 경외라고 했지만 경외가 반복될지라도 사람들로 오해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훨씬 나았을 표현입니다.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은 자기 동생들인 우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분의 아버지는 이제 그리스도와 같은 생명을 나눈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고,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과 형 동생의 관계가 되었어요. 어떤 질문이 올라왔는데 형 예수님을 큰형이라고 불러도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거 뭐 좀 나쁜 거 아닙니까? 이런 질문이 왔는데요. 예, 성경적으로 합당한 것이 새 인류의 큰형이, 너는 내 형제들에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그렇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어요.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즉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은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맏형이십니다. 이는 주 예수님과 우리는 동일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목적이, 즉 우리를 하여금 죄사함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함께 나누어 갖게 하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주의 자녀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부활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대속자라는 사실을 온 세상과 역사 가운데 입증한 사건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또한 예수님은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신 후 자기의 부활 생명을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우리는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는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또한 우리와 동일하게 나사렛 예수로 태어나 부활을 통해 영광에 이른 첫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광에 이른, 완전한 사람에 이른 첫 사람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십육 절을 보니 시인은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영원히 살 것이. 이십육 절에 보면 그렇죠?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 것이니라. 이는 영생을 얻었음을 의미하죠. 정확하게. 그 영생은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입니다. 즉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주신 생명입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부활 생명에 필요한 모든 영양분과 좋은 것들을 제공하십니다. 따라서 겸손한 신자마다 먹고 배부를 것이며 그리스도를 찾는 자마다 무한한 만족 가운데 우리 주 그리스도와 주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고통과 역경 속에서 장래에 오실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체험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의 보혈로 구원을 얻은 우리 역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세상과 마귀와 우리의 죄성으로부터 얼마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넉넉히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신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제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이 부분은 다윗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속을 이룬 이후의 세대에 대해 예언하는 내용이에요. 이 구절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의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 놀랍지 않습니까? 천년 전, 예수님이 오시기 천년 전 예수님이 오신 것을 전제로 보고 마치 오신 것처럼 보고, 그리고 그 이후 시대가, 이후 세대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 천년 이후, 그 이후 예수님 재림 때까지를 한꺼번에 보고 있는 정확한 예언의 시. 시인 다윗은 먼 훗날에 태어날 후손들이 메시아의 고난과 승리를 듣게 될 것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의 승리로 인하여 기뻐할 날을 바라봅니다. 여러분들이 기뻐하셔야 돼요. 어, 다윗의 이, 이 먼 천년 후와 그 이후, 지금 여러분 다윗이 온 지 지금 몇 천이, 삼천 년이 됐어요. 그가 본 환상에 의하면 먼 후대의 한 시대의 사람들은 그 다음 시대에 이 소식을 또 전할 것이, 우린 이 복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줘야 돼요. 너무나 중요한 게, 왜? 다윗은 벌써 우리보다 삼천 년 전에 그렇게 될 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진리는 영원한 은혜의 진리, 승리의 진리입니다. 무엇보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은 모든 나라와 민족에게 주의 복음이 전파될 것을 내다봅니다. 이 부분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대사명을 기억나게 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가 오신 이후에 부활 승천하시자마자 그의 나라는 모든 열방이 됐어요. 모든 민족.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분부와 함께 예수님은 승천 직전에 성령이 임하실 것을 알려주시며 성령과 함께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할 것을 제자들에게 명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바울은 이 땅의 모든 족속과 나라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굴복할 것을 분명하게 선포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로 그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모든 열방의 입으로, 모든 민족의 입으로, 모든 인간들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하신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분명한 것은 복음과 함께 주의 통치가 임하는 곳마다 마귀가 항복한다는 사실이에요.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앞에 조금도 대항할 존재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모든 이 계속 반복됩니다. 모든 민족, 모든 통치, 모든 권세, 모든 능력, 모든 원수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반드시 굴복하고 주님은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희, 저는 시편 이십이 편을 다윗의 고통으로부터 시작했는데 다윗은 이 고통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예 메시아를 정확히 보시더니 그리고 예 메시아와 함께 그 인류의 끝까지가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 펼쳐서 보고 있어요. 놀라운 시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리고 이십구 절에 따르면 이 세상의 물질이 많든 적든 권력자이든 아니든 사람들의 외모와 무관하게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을 듣고 모든 민족으로부터 빈부귀천 및 남녀노소에 상관없이 주 앞에 나와 경배할 것이. 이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곧 다시 오실 것이. 어, 우리가 지금 봐도 시대가 어, 나이아가라 폴을 보면은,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면은, 저도 이제 나이아가라 폭포를 여러 번 갔어요. 손님들이 많이 와서 갔는데 이제 그, 그 나이아가라 폭포를 내려가는 쭉 보면은 처음에는 물이 천천히 흘러요. 굉장히 천천히 흐릅니다. 근데 떨어지는 데 보면은 너무 빨라요. 엄청나게 빠르고 소리도 엄청나게 크고. 근데 제가 저도 지금 이 시대를 보면서 쭉 볼 때 참 천구백 년 이하 이, 그 이래로 보면 속도가 많이 붙었어요. 그 인류 태어나는 수도 지금 태어나는 숫자는 과거에 수백 년 동안에 태어난 숫자보다 훨씬 많아요.
일 년에 지금 태어나는 숫자는 과거 수백 년 동안 태어난 숫자보다 많단 말씀이에요. 지금 일 년에 태어난 숫자가. 그리고 지금 과학이나 모든 것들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인터넷 마음껏 하고 있지만 오십 년 전에 이런 세계가 있을 거라는 것은 감히 상상조차 못합니다. 예측하지도 못했어요. 저는 소, 소년 중앙인지를 보는데 오십 년 후의 세상을 그려놨던 것들이 기억나는데 전화기를 가지고 서로 얼굴을 보면서 오십 년 후에 이렇게 될 것이다. 근데 더 빨리 왔어요. 그 시대가. 그때 중학생인가 그랬는데 어 이런 시대가 오네. 서로 얼굴을 보면서 통화하네. 그 다음에 이 지금 우리가 드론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어, 정말 이런 세대가 올 수 있을까? 어, 근데 벌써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전 세계가 지금 네트워크로 연결돼서 저 아마존이든 어디든 저 굴속이든 심지어 숨은 방에서 하던 것들 뭐든지 서로 다 누구든지 다 볼 수 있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얼마나 지금 급격하게 지금 문화가 발달되고 있는지 모르고 특히 죄악이 신속하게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동성연애는 그냥 죄가 아닙니다. 동성연애는 시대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그래서 동성연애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전 세계가 환영한 때는 역사 가운데 없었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동성연애가 가득했지만 그러나 이 정도로 번져가지 않았어요. 상당히 지금 합법화시키고 오히려 그걸 대적하는 자들을 불법으로 만들어 가두고 벌금을 내게 하는 시대는 지금 이 시대밖에 없어요. 앞으로 더 활성화될 것이에요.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가까이 왔어요. 그러나 아직도 이 땅에 오시지 않으시는 단 한 가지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이미 예수님 오셨어도 훨씬 전에 오셨어야 해요. 근데 왜 이렇게 연기를 하실까? 왜 연장을 시키실까? 그 이유는 택한 자를 다 구원하기 위함이요, 구원받은 자들이 좀 더 그리스도 예수님의 형상을 닮도록 기회를 주기 위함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루를 더 사는 이유는 오늘도 교통사고 나서 죽는 사람 많을 겁니다. 오늘도 병원에서는 세상을 뜨는 사람 많을 겁니다. 어떤 분하고 제가 며칠 전에 상담을 했는데 죽는 사람 엄청나게 많대요. 병원에 있으면 그냥 매일 죽는 사람만 보는 거예요. 그렇게 죽는 사람 많고 그렇게 환자가 많은지 모르겠대요. 우린 지금 여기 나와 있으니까 환자가 안 보이고 죽는 사람이 안 보이지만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죽어가고 오늘도 병들어 있는데 왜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더 살고 있는가? 왜 역사는 오늘도 진행되고 있는가? 성경은 단 한 가지, 두 가지의 목적인데 하나는 영원 구원이고 다른 한 가지는 여러분이 오늘도 예수님을 닮도록 하기 위함이. 사납고 거친 가운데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께 대들 거예요? 말 막 할 거예요? 다 그런 죄성들 다 제거돼야 돼요.
내 고집을 박박 우기면서 공동체에 어려움을 가져올 것이에요? 그런 태도들은 하나님 나라에 받아들여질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을 사는 이유는 이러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내가 이 땅에 있을 때 내 스스로 나의 자유의지를 동원해서 좀 더 거룩해지고 좀 더 예수님을 닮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루가 더 연장될 뿐이지 그저 내 배를 채우고 세상의 쾌락을 위해 달려가도록 주신 것이 아니에요. 히스기야 왕이 십오 년 안 사는 게 백 번 났어요. 히스기야 왕은 십오 년 더 삶으로 말미암아 기도 응답 받았죠. 그때 십오 년 동안 뭐 했는지 아세요? 죄만 졌어요. 죄만 졌어요. 구원받은 자들이 좀 더 그리스도 예수님의 형상을 닮도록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에요. 돈 번다고 버둥거려봤자 다 헛것입니다. 돌아갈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해요. 오직 남는 것은 얼마나 예수님을 닮아 있으며 너를 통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고 너를 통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닮아 있는지, 그것밖에는 영원한 평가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쉬지 말고 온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모든 힘을 다해 그리스도를 의지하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의롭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에 한없이 감사하며 찬송하기 바랍니다. 이는 구원받은 주의 백성은 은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오로지 찬송 외에는 다른 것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 하나님이 그분의 자녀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진정한 감사의 찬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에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 영원한 천상의 예배 장면을 봅니다. 이것이 마지막 끝이죠. 우리가 천국에 이르는 것이 끝이죠. 천국에 이르면 뭐 하는가? 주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커서 찬송이 저절로 막 흘러넘치는 거예요. 계속 사랑하고 싶은 것이고 계속 찬송하고 싶은 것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그러므로 우리는 이천십구 년에 그리스도의 고난주간을 통해서 이제 주일이면 부활을 맞이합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은 새 시대에, 영원한 새 시대가 열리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에 주일의 말씀 선포가 부활과 함께 펼쳐지는 새 시대에 대한 메시지, 새 시대의 능력, 새 시대의 새 인류, 새 시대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우리는 지금 이 부활, 이 고난과 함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반드시 함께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감사의 찬송 가운데 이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 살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감이 가장 소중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부활하신 영원하신 대제사장 통해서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무엇을 해야 돼요? 찬송하세요. 그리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시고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가 여러분에게 계속적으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이어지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삼천 년 전에 쓰여진 시가 우리 시대까지도 바라보며 하나님의 복음이 주님 오실 그날까지 계속 세대대 그 세대 그 세대 그 다음 세대에 전파되는 것을 보여주면서 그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배부름과 만족과 승리가 있음을 분명히 보는 다윗, 그가 환난 가운데서 이러한 모든 것을 보면서 거뜬 일어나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았을 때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그 눈물로 영원한 찬양을 올리었겠습니까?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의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부활의 영광을 보게 하셔서 참으로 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한없는 감사와 은혜 가운데 그 죄 사함을 노래하게 하시고 또한 동시에 부활한 주께서 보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거룩한 삶과 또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주심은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기 위함이니 아름다운 말을 하며 아름다운 생각을 하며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하나님 그리스도의 보혈교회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촛대가 주의 등잔대가 이 교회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